살아오면서 가장 후회되는 순간이 언제였는가? 아마도 많은 이들이 말을 너무 많이 했을 때나 자신을 지나치게 드러냈을 때를 떠올릴 것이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찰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사람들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바로 자신을 너무 많이 드러내는 것임을 말이다. 그대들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일곱 가지 지혜를 전하겠다. 첫째, 자신의 모든 고뇌와 아픔을 드러내지 말라. 강진 유배 시절의 일이다. 한 벗이 있었는데 그는 참으로 고통스러운 처지에 있었다. 집안이 몰락하여 가산을 잃었고 병든 어머니를 두고 유배길에 오른 처지였다. 그 아픔이 얼마나 컸겠는가. 하지만 그가 한 일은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의 아픔을 쏟아내는 것이었다. 가족에 대한 그리움, 앞날에 대한 두려움, 세상에 대한 원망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심지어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자신의 불행한 사연을 구구절절 늘어놓곤 했다. 처음에는 나도 그를 측은하게 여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어떻게 되었는가? 사람들이 그를 피하기 시작했다. 만날 때마다 무거운 이야기만 듣게 되니 그와의 만남 자체가 부담이 된 것이다. 나는 그를 보며 깨달았다. 고통은 나누되 모든 것을 쏟아내지는 말라는 것을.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반드시 여백이 있어야 한다. 내가 모든 것을 말하지 않아야 상대의 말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내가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아야 상대가 다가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그대들은 어떤 생각이 드는가? 혹시 자신도 그런 사람이었던 적은 없었는가? 둘째, 남에 대한 비판과 판단을 함부로 드러내지 말라. 관직에 있을 때의 일이다. 한 동료가 있었는데 그는 사람을 보는 눈이 매우 예리했다. 가령 새로 부임한 관리를 보면 그의 성품과 능력을 단번에 간파했다. 정책의 허점이나 동료들의 문제점도 정확히 꿰뚫어 보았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그 판단을 입에 올리기를 좋아한 것이다. 저 사람은 이러이러한 점이 부족하다. 이 정책은 잘못되었다며 끊임없이 비판했다. 술자리에서든 공적인 자리에서든 그의 입에서는 누군가에 대한 평가가 끊이지 않았다. 그의 말은 대부분 옳았다. 정확한 분석이었고 날카로운 통찰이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했는가? 사람들이 그를 경계했다. 자신도 언젠가 그런 비판의 대상이 될까 두려워한 것이다. 결국 그는 뛰어난 식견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고립되었다. 나는 이를 통해 배웠다. 판단은 마음속에 두되 입으로는 절제하라는 것을, 비판은 꼭 필요한 때, 꼭 필요한 사람에게만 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을, 그래야 진정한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셋째, 자신의 우월함과 능력을 과도하게 드러내지 말라. 젊은 시절 과거에 급제한 후 나는 스스로의 학문과 재능을 자랑하곤 했다. 동방급제라는 영광에 취해 내 재능이 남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시를 짓거나 글을 쓸 때면 자신의 실력을 은연중에 과시했다. 문장력을 자랑하고 경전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드러내려 애썼다. 그것이 자신감이라고 여겼다. 하지만 정조 임금께서 나에게 이르시길 능력 있는 자가 그 능력을 드러내지 않을 때 더욱 빛난다고 하셨다. 그 말씀을 듣고 깊이 반성했다. 그제야 깨달았다. 진정한 능력은 감추어도 저절로 드러나는 것이라는 것을. 나는 그 후로 말을 아끼고 행동으로 보여주려 노력했다. 그러자 사람들이 더욱 나를 인정해 주었다. 능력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인정받는 것이다. 자신의 뛰어남을 스스로 말하면 오히려 품격이 떨어진다. 겸손히 절제할 때 더욱 큰 존경을 받는다. 여기서 잠시 멈춰보자. 그대들도 혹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려 애쓰지는 않았는가? 넷째, 물질적 부유함이나 지위를 자랑하지 말라. 한양에서 한 부유한 상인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의 재산과 인맥을 자랑했다. 어떤 높은 벼슬아치와 친하다며 얼마나 많은 땅을 가졌다며 늘어놓았다. 심지어는 자신이 입는 옷감의 값이며 타고 다니는 말의 혈통까지 자세히 설명하곤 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거리낌 없이 자신의 부를 드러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맞장구를 쳤지만 뒤에서는 그를 우습게 여겼다.
진정한 부자는 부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를 통해 배웠다. 진짜 가진 자는 가진 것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물질이나 지위를 자랑하는 순간 그것이 전부인 사람으로 여겨진다는 것을. 품격은 가진 것이 아니라 드러내지 않는 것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이다. 다섯째, 과거의 영광이나 공로를 반복해서 말하지 말라. 유배지에서 한 늙은 선비를 만났다. 그는 젊은 시절의 공적을 자주 이야기했다. 내가 언제 무엇을 했다. 그때 나만 아니었다면 하며 과거의 이야기만 반복했다. 특히 술이 들어가면 더욱 심해졌다. 자신이 어떤 중요한 정책에 관여했는지, 어떤 큰 사건을 해결했는지 매번 같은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처음 들을 때는 존경스러웠지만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들으니 안타까워졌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의 모습이 초라해 보였기 때문이다. 현재의 자신은 보지 못하고 오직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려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를 보며 다짐했다. 과거는 기억하되 자랑하지는 말자고. 옛 영광을 반복해서 말하면 현재의 초라함만 더욱 도드라진다고. 진정한 영광은 말하지 않아도 빛이 난다고. 그대들은 어떠한가? 혹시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려 있지는 않는가? 여섯째, 타인의 비밀이나 약점을 함부로 드러내지 말라. 관직 생활 중 한 사람이 나에게 다른 이의 사생활을 귀띔해 준 적이 있다. 그는 이것은 우리만 아는 일이라며 여러 사람의 은밀한 사정을 털어놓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그가 남의 비밀을 나에게 말한다면 내 비밀도 남에게 말할 것이라는 것을, 신뢰란 비밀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이다. 나는 그 후로 남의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않았다. 그러자 사람들이 나에게 더욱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남의 비밀을 지키는 자만이 신뢰받는다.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비밀을 말하는 순간 자신도 같은 대우를 받게 된다. 입을 다물 줄 아는 것이 인격의 기본이다. 일곱째, 자신의 모든 감정과 기분을 그대로 드러내지 말라. 젊은 시절 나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편이었다.
기쁘면 웃고 슬프면 울고 화나면 분노를 드러냈다. 그것이 솔직한 것이라 여겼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며 깨달았다. 매 순간의 감정을 모두 드러내면 상대방이 지친다는 것을, 특히 지위가 있는 사람일수록 감정을 절제해야 한다는 것을. 나는 그 후로 감정을 조절하려 노력했다. 화가 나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슬퍼도 혼자만의 시간에 삭이려 했다. 그러자 사람들이 나를 더욱 의지하기 시작했다. 감정은 느끼되 모두 드러내지는 말라. 솔직함과 절제 없는 표현은 다르다. 상황을 헤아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것이 성숙한 인간관계의 시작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절제의 지혜. 나는 이 일곱 가지를 통해 하나의 진리를 깨달았다. 말은 적을수록 무게가 커지고 마음은 드러낼수록 가벼워진다는 것을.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반드시 여백이 있어야 한다. 내가 모든 것을 말하지 않아야 상대의 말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내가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아야 상대가 다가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드러냄보다는 절제가 낫고 솔직함보다는 여백이 낫다. 이것이 관계를 지켜내는 길이며 신뢰를 쌓는 방법이다. 그대들도 오늘부터 이렇게 다짐하라. 말할 것은 줄이고 드러낼 것은 아끼라. 그리하여 관계는 오래가고 신뢰는 더욱 깊어질 것이다. 사람 사이의 도리는 단순하다. 너무 드러내지 말고 적절히 절제하라. 그 절제가 곧 품격이 되고 그 품격이 곧 신뢰가 된다. 절제하는 자가 진정으로 자유로운 자이며 감추는 자가 진정으로 빛나는 자이다. 이것이 내가 살아오며 깨달은 인간관계의 참된 지혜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조금이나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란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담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